당신은 이뻐. 되게 이뻐. 당신은 다 잘해. 아주 잘해. 잉. 사실 오늘이 제 결혼 기념일입니다. 그래서 올까 말까 상당히 고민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두 분을 축복하고자 어려운 걸음을 했으니 마음도 축복하겠고 또 짧은 시간 가운데 두 분이 인생 가운데 새겨들을 수 있는 말씀이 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이제 폭삭 속았수다라는 그 드라마를 재밌다고 해서 봤어요. 그 주인공, 남자 주인공이 관식인데 관식이가 자기 아내 애순이를 볼 때마다 하는 말이 있어요. 당신은 이뻐. 되게 이뻐. 당신은 다 잘해. 아주 잘해. 늘 그렇게 칭찬하는 그런 남편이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 아내 애순이가 치트키를 항상 날립니다. 잉 <laughs> 하는 식으로 서로 잘 맞는 부부가 되면 행복하게 살아가게 될 겁니다. 부부가 된 증표로 신랑이 신부에게 입맞춤을 하시겠습니다. 그건 뭐 알아서 하십시오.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